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크리에이터 제이라고 합니다. 자, 2017년도 넥슨과 넷마블이 제대로 붙습니다. 자, 2017년도 11월 28일로 날짜가 정해졌죠. 자, 넥슨의 오버히트, 자, 넷마블의 테라M이 동시 출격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라면 어떤 게임 하실래요? 뭐 둘 다 하시겠다, 뭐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 제이는 개인적으로 이 개인적인 생각 자꾸 말하면 안 되죠. 자, 저는 묵비권을 선사하겠습니다. 자, 오버히트 같은 경우는 지금 넷마블에서, 넥슨에서 개발을 하고 있고, 오버히트의 후속작 느낌이 나는데 느낌은 완전히 달라요. 자, 오버히트와는 다르게 full 3D 수집형 모바일 게임입니다. 옛날 세븐나이츠나 우리 레드나이츠 같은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 트렌드랑은 많이 맞지 않는 것 같은데 한번 지켜봐야 되겠죠. 그리고 넷마블에서 출시하는 테라 M입니다. 테라 M 같은 경우는 지금 과도한 현질을 유지하지 않겠다. 그거를 슬로건으로 내걸었는데 과연 지켜질지 안 지켜질지 이게 가장 큰 이슈의 중간에 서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 제이가 2017년도 G스타에 가서 실시간 방송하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자, G스타에 갈 겁니다. 가서 오버히트나 테라 M을 제가 직접 플레이하고 거기서 나오는 정보들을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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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상 크리에이터 제이였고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G스타에서 저 제이와 함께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